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자, 7월 2주차 업데이트가 이제 끝나고 7월 3주차죠. 자, 오늘로써 이제 국왕의 수렵 이벤트가 종료를 하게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꼭 액세서리로 spec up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3주차에서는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시원한 물놀이 장비를 강화하라. 서머 바캉스 강화 이벤트가 일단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거죠? 일단 한번 쭉 살펴보면은 바캉스 이벤트 장비를 강화하고 다양한 아이템 제작 및 컬렉션을 완성해보세요. 자, 이거로 봤을 때 일단은 그 강화 이벤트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서머 바캉스 일단 나와 있고요. 아이나사드 축복 소모를 이제 100개를 하면은 바캉스 상자를 하나를 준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물놀이 튜브, 그다음 아쿠아슈트, 밀짚 모자가 일단 들어있고 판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사용을 안 하실 분들은 그냥 아덴 상단에다가 파시면 되고요. 자, 일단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벤트 컬렉션입니다. 힘덱스 인트, 물놀이 튜브 9, 아마 무기겠죠? 무기 9, 방어구 88, 힘덱스 인트. 그 다음에 reduction 같은 경우에는 877, 그 다음 방어력이랑 마방은 766, 그 다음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755, HP, MP 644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뭐 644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이제 되는 이벤트고, 아, 이거 또 이거 뭐 예전에 소뚜껑 이벤트라든지 할로윈 이벤트라든지 강화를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강화 이벤트 이게 나오면은 진짜 확률이 되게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라인 분들이야 진짜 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제 뭐 젤데이를 이렇게 대량으로 사가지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게 아닌 중립분들은 그냥 어느 정도 나 자신의 뭐랄까 이제 타협점을 찾아가지고 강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뭐 봤을 때 요거 방어력까지 있지 않습니까? 피통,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방어력, 여기까지는 할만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다음 특히 뭐 무기 8, 무기 9를 띄우는 것도 힘들지만 방어구 7, 8을 띄운다는 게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 자신과의 타협을 하면서 컬렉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벤트 제작 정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위에 거는 이제 컬렉션이었고 이거는 이제 제작인데, 자, 어떤 거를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밑에서부터 한번 보면은 755를 달성하면은 증표 주머니 선택 상자. 이 증표가 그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뭐 악마왕의 인장, 그 다음에 뭐 사신의 인장, 뭐 이게 증표, 뭐 화염던전의 증표, 뭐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은데 몇 개 주는지는 아직은 나와 있진 않네요. 뭐 계정당 일단은 제작 제한 횟수는 14번으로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서머 바캉스 장비 선택 상자 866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급 장비 상자 같은 경우에는 877, 네, 현재 이렇게 나왔는데 뭐 장비 선택 상자 일반, 그 다음에 장비 선택 상자 고급, 뭐 어떤 거를 주는지는 아직은 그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예를 들어 만약에 컬렉템이라든지 이런 거를 준다고 하면은 우리 또 컬렉 뭐 한두 개 이렇게 빵꾸나 하신 분들은 조금 무리해서라도 좀 도전을 뭐 해볼 수도 있겠죠. 뭐 패치 노트가 뜨면 어떤 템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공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두 번째는 BJ 공약 달성. 자, 형인님께서 공약을 달성해가지고 봉축을 30개를 준다고 합니다. 자, 요게 언제까지죠? 뭐 아이템이 나와 봐야 뭐 삭제 기간이라든지 이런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오전 10시 30개 일단은 이렇게 주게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UI 편의성 개선. 수호성 스킬을 더욱 편리하게 교체할 수 있도록 캐릭터 정보, 장비 정보 탭에 수호성 페이지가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자, 요런 식으로 장비를 1세트, 2세트를 바꿀 때마다 수호성도 이렇게 같이 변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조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뭐 파이널 붐, 이쪽은 뭐 사냥용, 그 다음에 뭐 shield break, critical panic, 요런 거는 이제 보통 이제 쟁용 세팅인데 그런 거를 장비에 맞춰가지고 1세트, 2세트를 바꾸면은 자동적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유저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좀 반길만한 그런 업데이트가 아닌가 일단은 싶고요. 자, 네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념의 탑 밸런스 개선. 신념의 탑 1층, 2층에 등장하는 몬스터의 밸런스가 조정이 됩니다 라고 일단 나와 있습니다. 자, 어차피 신념의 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모든 서버가 뭐 몇 개 서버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통제죠. 사실상 뭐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일단 뭐 중립이 가야 뭐 어느 정도 난이도 체감도 좀 하고 이런 거를 좀 해볼 수가 있을 텐데 뭐 일단은 뭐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예, 뭐 저를 포함해가지고 우리 이제 중립 유저분들은 사실 뭐 어떻게 조정이 되던 뭐 크게 뭐 관심은 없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신념의 탑 2층의 몬스터가 엄청나게 세다고 하거든요. 오만의 탑 상향 조정처럼 신념의 탑이 밸런스가 상향 조정이 될지 하향 조정이 될지 그것도 뭐 패치 노트가 뜨면은 다시 한번 알아보겠고요. 자, 다음은 신규 상품입니다. 네, 신규 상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행운의 보급상자 패키지. 자, 서버 제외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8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고요. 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일단 보면은 고급재화 선택상자 하나, 사용시 아이템 중 다음 하나를 선택하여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수호석 3개, 그 다음에 개돼지팩 하나, 축복의 성수 대짜리 3개, 그 다음에 충전석 선택상자, 자, 나그바스의 충전석 하나, 그 다음에 만능 충전석 2개, 그 다음에 거인의 무덤 충전석 2개, 그 다음에 명코 상자 5개, 행운의 제작증표 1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일단은 원래 예전에는 이제 개돼지팩만 이렇게 진짜 뭐 드립다 출시를 했는데, 이번에는 뭐 일단 패키지도 들어있고 명코 상자, 그 다음에 충전석, 그 다음에 뭐 개돼지팩이냐 문양이냐 수호성이냐 요거를 또 선택을 해가지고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행운의 증표라고 나왔으니까 뭘로 또 제작이 되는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뭐 그림리퍼 서버에는 신비한 카드 뽑기 팩 하나, 그 다음에 퓨어 엘릭서 상자, 명고 상자 2개 나왔고, 요즘에 또 핫하고 있는 발록 서버, 네, 발록 서버에는 축복 부여 주문서 3개, 그 다음에 아데나 300만짜리 2개, 만능 충전석 3개, 퓨어 엘릭서 상자 하나, 뭐 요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행운의 제작 증표 이제 제작 리스트인데, 그림리퍼 발록 서버 제외 이제 전체 서버 이제 구섭이 되겠죠. 구섭에서는 희귀 변신 카드 선택 상자 합성해서 나오는 것 중에 이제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고, 또 두 개로 희귀 인형을 선택을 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8개를 다 산다고 하면은 뭐 희귀 변신 카드 4개 또는 희귀 인형 4개를 뭐 선택을 해가지고 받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서버들 같은 경우에는 오만의 탑 이동 주문서 선택 상자 2개, 그 다음에 코인 선택 상자 3개, 뭐 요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렇게 간략하게 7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일단 살펴봤는데, 뭐 크게 이렇다 할 그런 업데이트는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요 이제 장비 강화 이벤트가 나와 있는데 <laughs> 진짜 예전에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이게 진짜 치가 떨려요. 예, 진짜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조금 어느 정도 시도를 하시다가 안 되면은 뭐 포기할 줄 아는 그런 모습도 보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세요. 진짜 안 뜹니다. 네, 만약에 하실 분들은 작정하고 내가 쟤를 뭐 수천 장, 데이를 뭐 수천 장 이렇게 써서 띄울 거다 하시는 분들만 하시고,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중소가금 분들은 그냥 어느 정도 타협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득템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